안녕하세요. 조하우의 토마스조입니다. 오늘의 자기계발 주제는 바로 배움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생은 언제나 죽을 때까지 배움의 연속이다라는 말. 저는 요새 그걸 되게 뼈저리게 <laughs> 많이 느끼고 있어요. 특히 영상 컨텐츠 제작을 시작을 하면서 와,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니구나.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돈이 많아서 편집자분들을 고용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경우에 뭐 비교적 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정말 촬영부터 편집, 컨텐츠 구상까지 저는 일일이 제가 하나하나 다 하다 보니까 이건 정말 알면 알수록 제가 더 배워야 하고 더 노력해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요즘에 제 몸이 정말 두 개, 세 개였으면 좋겠다라고 느낄 정도로 솔직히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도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자 다짐을 했었고, 그런 제가 마음을 먹었던 도전과 목표에 있어서 끝까지 좀 이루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도 이렇게 또 열심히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보통 교육과 배움이라고 하면 사실은 정규적인 교육기관의 과정을 다 끝내고 나면 사실 배움이라는 것은 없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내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여러분과 생각을 공유하고 좀 나눠보고 싶어요. 제 입장 같은 경우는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인생이 끝날 때까지는 배움의 연속이다라는 말을 저는 사실 동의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나 제가 지금 시작한 사업에만 사실 집중을 해도 충분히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것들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 가지 다양한 직종도 생겨나고 또 이렇게 영상이나 온라인으로 글을 쓰는 플랫폼들처럼 세상이 또 변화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세상 변화에 있어서 지금 내가 이 정도의 직업을 갖고 있고 지금 이렇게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사실 안주를 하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강연을 해보고 싶은 게 제 꿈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그런 것도 떠나서 장기적으로 제가 무언가 또 도전을 하고 배우고 발전시킬 수 있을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저는 글과 영상이라는 것을 제 인생의 배움의 주제로 선정을 했고, 그렇게 또 끊임없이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입장과는 반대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배움은 거기까지고 앞으로의 우리의 인생은 여지껏 배웠던 것들을 바탕으로 또 일상생활에 적용을 잘 하면서 그것들을 잘 키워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러분께서 지금 배움에 어떤 도전을 하고 계시는 게 있으시면 그런 내용도 함께 나눠주시면서 저와 그리고 제 채널과 그리고 여러분 모두 다 함께 동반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브런치에 쭉 글을 써왔었는데, 제가 첫 번째로는 계란으로 미국치기라는 브런치 북을 만들었었어요, 예전에. 근데 그 경우에는 주제도 사실 명확하지 않고 그냥 미국에서 일어났던 다양한 내용을 가지고 약간 두서없이 책을 냈었는데, 이번에 제가 그동안 진행을 해왔던 여러가지 자기계발을 주제로 짧은 온라인 브런치북을 출시를 했습니다. 당연히 가격은 무료고요. 영원한 숙제 자기계발이라는 이름으로 브런치북을 냈으니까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읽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떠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저한테 큰 동기부여 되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염.